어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제21대 대선 경선 후보 등록을 마감을 했습니다. 양당의 경선 과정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얼마나 반영하느냐를 두고 갈등이 일부 있었는데요. 배종찬 인사이트K 연구소장님, 김봉신 메타보이스 부대표님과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최근 여론 흐름에 대해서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, 배종찬입니다.
예, 경선 후보 등록 이제 마감이 됐는데 그 과정에서 룰을 놓고 양당에서 다 문제가 좀 나오기는 했습니다.
음,
이게 뭐 누가 옳고 그르고를 일단 떠나서 현실이 그러한데요. 우선 국민의힘에서는 룰에 대해서 문제를 삼았던 유승민 전 의원 경선 불출마 선언했고요. 민주당에서는 김두관 전 의원이 당내 경선에 참여하지 않겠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. 지금 유승민 전 대표도 무소속 출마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거든요.
음.
거기다가 외부에는 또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도 이미 뭐 출마를 선언해서 지금 뛰고 있으니까 이 사자의 어떤 원샷 단일화의 필요성이 더 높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우리 배 소장님은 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?
그러겠죠. 왜냐하면 이번 대선이 워낙 탄핵 정국에서 일단 이어지니까 첫 번째로는 이 탄핵의 기울기는 민주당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걸 다시 평평하게 가져오기가 워낙 힘든 싸움이죠. 보수나 국민의힘은. 그러면은 지지층들을 박박 긁어모을 수밖에 없어요. 일단은. 첫 번째가 이제 그게 이른바 이야기되는 빅텐트론이죠.
예.
근데 빅텐트는 워낙 이제 저는 식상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주장하는 것은 차박이어야 된다.
차박.
그렇죠. 요즘에 이제 트렌디한 건 차박이에요.
아하. 차박.
왜 그러냐? 빅텐트는 힘들어.
아, 예.
치다가 치다가 지쳐 쓰러져요. 근데 그랬죠.
그리고 서로 이제 중앙에 서려고 그러죠.
그러니까 차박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차만 가져가면 돼.
서로 또.
그래서 뒤에 좌석에 그냥 들어놓으면 되잖아요. 그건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 뭐 이준석, 이낙연, 그 다음에 또 심지어는 이제 한덕수 국민의힘 후보 그 이야기까지 나오는 것은 물론 이제 유승민 전 의원이 <clears throat> 여기에 참여하느냐 아니냐는 또 하나의 또 별개의 문제일 것 같고요.
예.
그렇게 모아야 일단 관심도 끌고 국민의힘 경선이 끝나고 난 이후에도 상당히 좀 여론몰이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것 같고, 세 번째로는 여기서 이제 사실 키를 진 사람은 한덕수라고 봐야 되겠죠.
예.
한덕수 권한대행이 우리 신인규 앵커가 이야기한 대로, 왜냐하면 이 시간까지도 안 나간다는 이야기가 없어요. 그렇잖아요.
NCND죠. 예.
민주당에서는 계속해서 공세를 하고 있고 이야기 이런데 심지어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출마를 물어봤는데 결정 안 됐다라고 이야기를 했다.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출마 가능성을 이제 높게 보는 건데 여기서 핵심은 이 부분이죠. 왜 한덕수가, 그 이유는 뭐냐.
프레임이 전환된다고 보는 거죠. 왜? 한덕수는 물론 뭐 한덕수는 그럼 윤 대통령과 관계없나, 한덕수는 탄핵과 관련이 없나 이렇게 이야기됐지만 유권자들의 인식이라는 게 그렇게 복잡하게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.
음. 예.
그럼 뭐냐? 일종의 한덕수면 경제다, 한덕수면 미국이다, 한덕수면 트럼프다. 또 이제 프레임도 전환된다.
예.
이게 사실은 국민의힘인데 모든 게 이게 다 어우러져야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는 거죠.
아하.
이 짧은 시간 동안에.
예. 음.
문제는 이거예요. 차박이든 빅텐트든 이게 실제로 가능하겠느냐.
음.
가능하지. 가능하면 완전히 이건 또 다른 국면이 전개됩니다.
예.
예.
우리 김봉신 부대표님 보실 때는 반명 빅텐트, 뭐 소위 이제 비빔밥론 같은 건데 이거 비벼질 수 있습니까? 어떻게 보십니까?
글쎄요, 이제 여러 가지 조건이 갖춰져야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된다면은 효과는 어느 정도 나타날 것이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뭐냐면은 양강 대결이 된다는 거지 않습니까? 양강 대결이 되면 결국은 이제 격차는 한 자릿수로 줄어들게 됩니다. 그게 하나가 있고요. 구도의 이제 단순화가 가져오는 효과가 상당히 크다라는 것이고요.
음.
그러니까 그 중에서 가장 큰 뭡니까? 이니셔티브를 쥐고 있는 측은 사실은 이준석이죠.
예.
이준석 효과가 상당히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나타나면 두 자릿수 초반, 그러니까 10% 초반, 적게 나타나도 7, 8, 9 요 정도 효과가 있습니다.
음.
여론조사에서 그렇다라는 것이고요. 이게 이제 이 3강 구도로 계속 가버리면 이준석 표는 조금 줄어든다 할지라도 캐스팅 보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. 그런데 만약에 이준석이 참여하는 그런 빅텐트가 된다. 그러면 얘기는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. 여기서 가져오는 한덕수 효과는 이재명 그 전 대표와 양강으로 붙여봤을 때 가상 대결이죠.
예.
김문수가 25.3 나왔는데 여기에서 한덕수가 27.6 나왔습니다. 한덕수가 약하지 않아요.
예. <clears throat> 음.
지금 보면은 그러면은 이재명과 양강으로 붙었을 때 가장 센 사람은 한덕수라는 결과가 나옵니다. 그랬을 때 그러면 국민의힘과 그다음에 무소속 한덕수와 그다음에 개혁신당의 이준석 이렇게 사실은 3강 그 다음에 이제 유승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에서 만약에 결합이 됐을 때 그 효과가 만약에 컨벤션 효과가 나타난다면 상당히 크죠.
음. 음.
우리 이거를 기억해 보셔야 돼요. 2021년 그 서울시장 보궐에서요. 이 경우에도 안철수인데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를 했던 오세훈 후보가 그 단일화 효과만으로 2주 동안 고공행진을 하고 그냥 큰 격차로 선거를 끝내버립니다.
음. 예.
이 경우를 본다면 제가 봤을 땐 단일화 컨벤션 효과, 구도 단순화 효과 이런 것들을 따지면은 상당한 파괴력이 있다.
음.
마지막으로 방금 배 소장님 말씀 주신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탄핵과 내란이라는 프레임이 민주당에서 이제 가져오는 프레임인데요. 그게 희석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프레임이 완전 전환될지는 그거는 좀 알 수가 없는데요. 예, 섞여 있기 때문에.
음.
그런데 유승민, 이준석, 그다음에 누굽니까?
한덕수.
한동훈. 여기까지를 보면 아니요.
한덕수.
한동훈까지를 보면 분명하게 그 계엄에 대한 반대 세력입니다.
아, 예, 예, 예.
그죠? 한덕수도 말린 사람이라고 만약에 주장을 한다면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 계엄과 탄핵과 내란이라는 프레임이 전환될 가능성이 있죠.
예.
그렇게 되면 세 가지로 제가 분석을 했는데 굉장히 강력한 힘을 발휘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.
근데 이게 조금 구도가 다른 게 오세훈 서울시장 때 선거는 소위 말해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서 모였던 거라면 이번에는 지금 이 내란으로 인해서 조기 대선의 귀책 사유가 윤석열 정권에 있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쪽에서 지금 오히려 모두를 다 끌어서 한번 가보자. 약간 좀 평면은 좀 다른 면은 있는 것 같아서.
아니 근데 이게 왜냐하면
예, 우리 배종찬 소장님.
국회의원 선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권 심판 성격이 있잖아요.
예.
대선은 조금 달라요. 대선은 왜냐하면 이게 어느 순간 또 잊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그걸 왜 잊어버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국민들은 왜냐하면 굉장히 쫓기다 보니까 삶에 그 유권자들의 속성이라는 것이 지나간 일을 또 오래 또 그렇게 기억하고 있지는 않아요.
아, 기억력의 부분.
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이나 이재명 후보로서는 탄핵 국면이나 내란 종식으로 가는 것이 제일 좋아요.
예.
그렇게 하면 이른바 심판 성격이 됩니다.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걸 회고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전망적으로 본다 그러면 이건 판이 달라지는 거죠.
예. 예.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후보가 많다 보니까 조금 이야기를 좀 전반적으로만 해봤는데요. 앞으로 더 이런 부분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듣죠. 지금까지 배종찬 소장님, 김봉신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. 두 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